혹시 잠실 이동 메시님 아이콘 앙리 보유자분이신가요? 아이콘 앙리 판매자분이신가 혹시? 아니지, 잠실 이동 정도면은 앙리 있을 수 있지. 아, 가격 듣고 잠금 풀든가 하게요. 오, 몇 카 있으세요? 일 카. 어, 그 죄송한데 그러면은 그 혹시 어느 어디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아, 드디어 등장하셨네. 어, 잠금 푸셔가지고 파신다는 거죠. 어. 어, 제가 여쭤볼게요. 어느 정도인가. 어. 짠짠. 아니면 뭐 주맨도 있고, 어, 뭐 그런 건 많으니깐요. 어, 어, 말, 말씀이 없으시지. 어. 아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토레스 삼 카로 바꾸고 싶어서 천삼백억에 팔 수 있어 바꾸고 팔고, 아, 너무 비싸면 그냥 쓴다고 천삼백억이요. 천삼백억은 제가 솔직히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조금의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천삼백억은. 사실 뭐 이런 말 그렇지, 저는 천이백 이하에 구매를 하려고 지금 앙리를 구매, 어, 생각 중이기 때문에 천삼백억이면은 좀 간극이 큰 것 같습니다. 아. 아, 근데 메시님 앙리 별로 안 좋아요? 아니, 왜, 왜 후회를 하시지? 토레스 이카 쓰다가 앙리를 왔는데 토레스가 나아? 아, 아스날 팀이 썩었다고? 어, 반전인데? 토레스는 중거리가 이상하고 앙리는 살짝 내려온다. 오, 어, 그래요? 그 앙리와 토레스를 모두 다 써보신 분들께 조금 물어보면은 토레스가 좀 더 낫다고 얘기를 하긴 하더라. 토레스는 약간 이걸로 친 애가 있고 앙리는 무조건 마무리를 해준다. 혹시 이거 한번 제가 써볼 수 있을까요, 앙리를? 아니, 너무 생각지도 못한 전개가 시작돼가지고. 와, 야, 이거 이 카만 달아줘도 이거 백삼십이겠는데? 민첩 백이십구, 커브 백이십칠. 얘보다 토레스 좋다고요? 이 정도 민첩성이면은 피케이 보고 차죠. <laughs> 키퍼 날리는 거 보고 차지. 반대로 가지. 어. 생각지 못한 흐름이면 그냥 가볼게요. 음. 어, 진짜요? 어, 그러면 제가 아이디랑 비밀번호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요거만 끝나고 부탁드릴게. 베르캄프가, 어, 이딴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음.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어렵네. 어. 호호. 핑이 육이긴 한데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원래 육하고 하면은. 어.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제트디는 일단 끝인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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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근데 괜찮다. 어, 진작에 너무 좋아. 너무 빠른데? 빠르고, 톡타기도 엄청 빠르고, 체감은 제비보다 윈데요? 키가 큼에도 불구하고. 오, 야, 체감이 제비보다 위야. 너무 빨라. 드리블이 안 긴데요? 드리블이 긴 게 아니라 직선적으로 엄청 빨라. 긴 게 아니라 앞으로 치고 달리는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길면은 공 쭉 쳐놓고 톡타기 했을 때 그게 이제 그 터치가 안 돼야 되는데 얘는 길게 빼고도 톡타기가 돼. 왼발 감차는 일단 좀 애매하고. 어. 비매에다가 렉 거는 유저인가? 너무 심한데 이거?
내일은 있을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제비랑 비교하지 마라. 제비는 왼발도 좋다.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방금 보면은 이게 치고 들어가다가 반대로 치는 게 볼이 길어서 안 될 것 같지만 결국 치잖아요. 그 말은 볼이 긴 게 아니라 속도가 빨라서 앞쪽으로 치고 뛴다는 소리예요. 그냥 터치가 돼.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유, 너무, 너무 살, 살벌하네. 어. 그러니까 핑이 고정이면은 조금 높아도 적응할 수 있는데 육팔십이면은 제가 계속 컨트롤 타이밍에서 바꿔야 돼요.
Number five.
계속. 왜 자꾸 육만 만나냐 오늘. 아, 미치겠네. 하, 일단 오른발은 넘산 것 같은데? 아. 드리블하고 이거는 완전 미쳤는데? 어. 제비보다 윈데요, 체감은? 제비도 이 정도는 안 돼. 헤딩 한번 봅니다. 어. 오! 그래도 머리가 있긴 있어. 야, 오, 야, 오른발 쪽은 미쳤다. 하, 이 정도 감차는 한 번쯤은 원더풀하게 싹 당겨가지고 주맨화 돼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왜? 어, 고마워, 고마워. 야, 방금 내가, 어, 저게 맞는 것 같아. 렉이 심해서 게이지가 덜 차고 타이밍도 좀 안 맞았어. 킹 앙리! 아. 앙리 안 뛰네. 어. 우리가 생각하는 침투 머신은 아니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살짝 플레이메이커 느낌 나는 스트라이커네. 호나우도 느낌이네 이거. 앙리 일단 써봤고, 그러니까 보시면 아니 상대방 걷어냈는데 <laughs> 야, 야 방금 뭐야, 방금 뭐지? 토레스까지 한번 써보고 양 선수의 확실한 비교 분석 한번 해볼게요. 어. 공격수, 오, 오 뭐야, 이 침투력 뭐야 이거. 어, 슈팅력도 생각보다 괜찮네. 와, 근데 왼발의 어떤 무게감이 조금 떨어지긴 했어. 야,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감차가 왜 이렇게 좋지? 아니 <laughs> 야, 야 잠깐만. 야, 침투랑 감차력이 완전 다른데? 반속 팔에다가 속력 팔에다가 이게 지금 리버풀 풀캠이라서 더 센 건, 센 건가? 어. 아니 솔직히 일사오 너무 세요 이거. 저 진짜 이거는 진짜로 그런 느낌이야. 이게 일사오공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딱 설명드릴게요. 네이버에 플스포 처음 나왔을 때 백이십만 원 올려놓고 한 놈만 걸려라는 거랑 똑같다니까? 이분 제가 볼 때는 이분 오늘 아침에 일사구였다가 그 뒤에 일사오 갔거든요. 제가 일단 일이오 걸고 요분이 응답하기를 잠시 기다려볼게요.